Et tu n'as rien fait pour chercher à me plaire. Je t'aime pourtant.
최근 출시되는 국내 신작 게임 소식들을 듣고 있다 보면 이딴 게 K게임의 미래? 라는 생각과 함께 절망감에 휩싸이게 되죠. 그런데 그런 K게임들 중에 많은 게이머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게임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P의 거짓! 정말 감사하게도 개발사인 네오위즈에서 P의 거짓 데모 버전을 플레이해볼 기회를 주셨는데요. 비록 데모라 분량은 짧았지만 P의 거짓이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실제로 플레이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엔 P의 거짓 데모 버전과 관련된 일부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력적인 다크 스팀펑크 세계관! P의 거짓은 우리에게 친숙한 동화 피노키오에서 영감을 받아 끔찍한 전염병과 함께 기괴한 인형들이 인간을 위협하는 다크 스팀펑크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주인공인 피는 자신을 소피아라고 소개하는 목소리에 이끌려 크라토 호텔로 향하게 되고 이후 자신을 만든 아버지 제페토와도 재회하게 된다는 것이 이번 데모 버전의 스토리입니다. 아무래도 플레이 타임이 2시간에서 4시간 정도로 짧았기 때문에 스토리 부분에서 평가를 내리긴 어려웠지만 다른 인형들과는 달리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주인공 피, 그런 피가 거짓말을 할 때마다 반응하는 태엽과 그때마다 더욱 인간적으로 변해간다는 설정은 앞으로의 스토리를 기대하게 만들 만큼 흥미로웠고 다크소울 시리즈에 비해 직관적이라 이해하기 쉬운 메인 스토리 그리고 일부 서브 퀘스트의 존재도 확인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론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한편 훌륭한 그래픽과 사운드로 다크 스팀펑크 세계관을 아주 잘 녹여내 이 부분에선 높은 점수를 주고 싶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둡긴 하지만 길을 찾거나 적과 전투를 하는 데에 지장을 주진 않았고 이펙트와 효과음 역시 전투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보고 듣는 맛이 있도록 깔끔하게 잘 살려놓아서 전투 중에 몰입도가 상당합니다. 특히나 지난 지스타에서 선보였던 버전과는 다르게 이번엔 성우 부분에도 힘을 빡 준 게 느껴져서 매우 만족스러웠는데 정식 버전이 출시됐을 때의 그래픽과 사운드가 지금 정도의 퀄리티만 유지해준다면 전세계 게이머를 상대로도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I'm so happy to see you. I am Sophia. I've been waiting for you. Searched all over the city of Krat to find you. You must have.
악랄하게 잘 짜여진 맵 디자인! 개발진들 스스로도 인정했지만 P의 거짓은 소울라이크에 큰 영향을 받은 게임인데요. 제가 소울라이크는 다크소울 3와 엘든링 정도밖에 플레이해보진 않았지만 그에 지지 않을 만큼 맵 디자인이 아주 잘 짜여져 있었습니다. 처음 플레이하는 사람도 길을 잃지 않도록 나아가야 할 곳이 확실한 편이고 샛길이 보여 그곳에 가보면 쇼컷이란 확실한 보상이 플레이어를 기다리고 있죠. 다크소울 시리즈의 화투풀 역할을 하는 별바라기의 경우 다음 별바라기에 도달하기까지 거리가 꽤 되기 때문에 플레이 내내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으면서도 도달했을 때 찾아오는 안도감까지. 물론 개발자들은 이것만으론 성에 차지 않았는지 다크소울 1과 2에서 볼 수 있었던 보이지 않는 사각에서 갑자기 적의 공격이 날아드는 그야말로 악랄한 배치까지 선보이는데 이게 깜짝 놀라거나 당황스럽다 정도이지 불쾌하다의 수준까지는 아니라서 개인적으론 정말 각 잡고 만들었구나 하며 감탄했습니다. 다만 레벨 디자인의 경우 아직은 평가를 보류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게임 초반부이다 보니 진행이 선형적이고 적들도 그렇게 강하진 않다 보니 캐릭터가 성장함에 따라 난이도 변화를 체감하기 어려웠거든요. 물론 이건 제가 스탯 대부분을 체력과 지구력에 주었기 때문도 있지만요. 아, 소울라이크는 이게 국룰이라고. 크크. 다크소울을 그대로 빼다 박은 듯한 시스템들. 한편 게임 내 각종 시스템들은 좋게 말하면 잘 만들었고 나쁘게 말하면 다크소울을 그대로 빼다 박은 듯 했습니다. 텔레포트, 회복, 세이브 기능과 함께 적들이 다시 리스폰되는 화토풀과 같은 별바라기, 각종 스탯들의 역할과 무기별로 영향을 받는 스탯의 존재, 그 영향받는 스탯을 변형할 수 있는 개조, 레벨업을 하기 위해선 화방녀와 같은 역할을 하는 소피아에게 가야 한다는 점, 사망하면 그 자리에 회수할 수 있는 에르고가 생성되는 점, 유용한 소재를 얻을 수 있는 도망치는 몬스터 크리스탈 도마뱀과 같은 차원의 나비, 보스방 앞에서 사용할 수 있는 조력자 시스템, 보스를 쓰러뜨리면 얻을 수 있는 소울과 같은 에르고, 그리고 이 에르고를 사용하는 모션까지 소울라이크 게임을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친숙한 시스템들을 거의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나마 다른 점이 있다면 보스를 쓰러뜨리고 얻는 에르고로 장비나 스킬을 얻을 수 없고 사용하기만 가능하다는 점 정도? 이러한 시스템들은 이미 소울라이크에서 성공한 것들인 만큼 완성도 높다는 장점이 존재하긴 하지만 이건 비슷해도 너무 비슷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P의 거짓만의 시스템. 그렇다고 모든 시스템이 다 비슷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기존 소울라이크에는 없었던 P의 거짓만의 새로운 시스템도 분명히 존재했는데요. 우선 사용하는 무기가 각각 날과 손잡이로 나뉘어 이 둘을 마음대로 조합해 나만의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검의 날과 레이피어 자루를 조합하면 거대한 대검을 빠르게 찌르는 무기가 만들어지는 식이죠. 조합으로 만들어진 무기는 기본적으로 날은 데미지, 손잡이는 공격 방식을 결정한다고 생각하면 쉬운데, 이때 찌르기 공격에 특화된 손잡이에 끝이 뭉툭한 둔기와 같은 날을 조합하는 등 공격 방식에 맞지 않는 날을 사용하면 오히려 무기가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각 날과 손잡이는 고유의 스킬, Fable Arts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세이버날과 대검날은 베기와 찌르기 속성을 둘 다 가지고 있지만 Fable Arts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운영할 수 있죠. 아쉽게도 이번 데모 버전에선 총 5개의 날과 손잡이밖에 존재하지 않아 다양한 조합을 실험해볼 수는 없었지만 정식 버전에선 내 입맛에 맞는 무기 조합을 찾는 재미도 쏠쏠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P의 거짓만의 새로운 시스템 리전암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일종의 보조 도구라 할 수 있는 리전암은 종류에 따라 적에게 강력한 데미지를 꽂거나 와이어를 사용해 적을 끌고 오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이건 역시 데모 버전에선 세 종류밖에 사용할 수 없어서 정식 버전을 기다려봐야겠네요. 짜릿한 손맛의 타격감, 그리고 전투.
한편 소울라이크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전투, 특히 보스전은 그야말로 일품이었습니다. 이번 데모 버전에서 체험할 수 있는 보스는 둘이고 여기에 몇몇 미니 보스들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보스들은 물론 일반 몬스터의 경우에도 정박에 엇박을 섞어서 공격하기 때문에 방심하다간 그대로 game over 화면을 보기 십상이었습니다. P의 거짓의 전투는 기본적으로 소울라이크 대부분이 그렇듯 적의 패턴을 파악해 공격을 막거나 회피해 틈을 만든 뒤 그 사이에 최대한 데미지를 꽂아넣는 방식인데요. 다만 기존의 소울라이크와는 세부적인 부분이 다릅니다. 우선 적의 공격을 가드할 경우 일부 데미지가 들어오고 가드 후 빠르게 반격하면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는 regain 시스템을 채용했고, 기존의 패링과 같이 완벽한 타이밍에 가드하면 체력이나 스태미너를 소모하지 않고 적의 그로기 게이지도 쌓을 수 있는 퍼펙트 가드도 존재합니다. 반면 회피의 경우 평소엔 구르기를 사용하지만 적을 타겟팅할 경우 스텝으로 변경되는데 개인적으론 회피 위주의 전투는 그다지 메리트가 없어 보였습니다. 회피가 스텝이기 때문에 무적 시간이 짧은 편인데 성공한다고 해도 퍼펙트 가드와는 달리 그로기 게이지를 쌓을 수도 없고 실패하면 오히려 피해를 입거든요. 반면 퍼펙트 가드의 경우 회피와 거의 타이밍이 동일한데 실패한다고 해도 적의 공격을 가드할 수도 있고 성공하면 그로기 게이지라는 확실한 이득을 취할 수 있죠. 여기에 일부 적의 경우 퍼펙트 가드를 여러 번 성공시키면 적의 무기를 부숴버릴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적이 종종 몸을 붉게 빛내면서 fatal attack이란 걸 사용하는데 이 fatal attack은 일반 가드나 회피론 방어가 불가능하고 오직 퍼펙트 가드로만 대처가 가능합니다. 이렇다 보니 회피는 적과 거리를 벌릴 때 정도만 사용하고 가드 위주의 플레이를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제가 잘 활용하지 못하는 걸 수도 있고 피해 기관을 업그레이드해 회피를 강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정식 출시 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며 P의 거짓. 전체적으로 소울라이크와 비슷한 시스템들이 제법 보였지만 P의 거짓만의 고유 시스템이나 특징 역시 분명히 존재했고, 특히나 전투의 경우 적의 패턴을 파악해 알아가는 재미와 짜릿한 손맛의 타격감, 그리고 그래픽과 사운드의 조화가 더해져 몰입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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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습니다. 얼마나 재밌는지 데모 버전을 각 무기로 3번이나 클리어했다니까요. 아, 물론 여러분이 퍼펙트 가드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소울매니아나 망자가 아니라면 난이도 때문에 키보드를 부숴버릴 수도 있지만요. 어쨌든 개인적으론 올해 최고의 기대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젤다 왕노는 이미 출시됐거든. <laughs> 다만 정식 출시됐을 때 데모 버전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지 못한다면 다크소울 3나 엘든링만큼 좋은 평가를 받기엔 무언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오는 9월 19일에 정식 출시된다고 하니 더욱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부디 P의 거짓이 K게임의 한 줄기 희망이 되어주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 리뷰 영래기였습니다.